안녕하세요. 떡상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국내장 폭락해 줬습니다. 연속으로 힘을 받지 못했지요. 자, 오후장에 좀 힘을 내나 싶었으나 오후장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오후장에 국장에 조금씩 힘을 낼 수 있었던 기업들은 현대차 관련주밖에 없었습니다. 현대차 육십삼 조 국내 투자한다 해서 주가가 번쩍해줬습니다. 자, 그 중에 현대공업이 번쩍해줬죠. 자, 장중에 상한가 찍고 밀렸습니다. 현대차가 육십삼 조 투자한다 해서 버프를 받은 아이 중에 종가까지 자리를 지킨 아이는 현대공업이죠. 자, 얘를 내일 노리기에는 너무 부담이 있죠. 물론 이런 아이가 잘 갈 수도 있으나 얘보다는 내일 노리는 게 아진산업 구영테크입니다. 지금 현재 시외 마감은 사 퍼센트 정도 둘 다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자리에서 육십삼 조 투자한다 하고 번쩍하고 다 반납해줬죠. 내일 자리에서 둘 다 노려볼 만한 자리입니다. 자, 내일 오전에 뭐 육 퍼센트 이상 시작하면 좀 따라붙기 위험하죠. 육 퍼센트 이상 시작했다 그러면 자, 삼 분 봉상 설명해 볼게요. 자, 육 퍼센트 이상 시작했다. 시작가 여기가 육 퍼센트짜리예요. 아, 이렇게 시작하면 자, 요렇게 그 자리에서 시작하면 두 번 분봉상 두 개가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여기서 대량 거래가 나오면 요쯤에 잡으셔야 됩니다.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두 개 나왔죠. 자, 요 자리에서 삼 분봉입니다. 요런 형태로 나오면 다시 시가 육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요 모양으로 되면요. 두 개는 빠지고 올리고 여기가 시가죠. 요런 식으로 이렇게 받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육 퍼센트 이상 시작이가 바로 찍고 갈 수도 있겠죠. 이거는 희박해요. 이 확률은 희박합니다. 높게 시작하면 한번 밑으로 빼줍니다. 대부분 빼고 이 자리에서 보다 거래량 요게가 더 많이 터지면서 날아가죠. 자, 정확하게 그리면 자, 첫 봉에 많죠. 그 다음에 줄어요.
자, 그 다음에 터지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첫 삼 분에 들어가지 말고 삼 분, 육 분, 칠 분에서 팔 분에 세 번째 봉이 나오죠. 아, 칠 분에서 구 분. 요게서 거래량이 터지고 요걸 확인하세요. 요렇게 내려온 상태여야 됩니다. 두 개는 같이 움직입니다. 구영하고 아진은요. 요렇게 세팅해 놓고 내일 현대차 관련주 한번 노려보세요. 자, kh건설 얘도 내일 한번 튕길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위에서 조정을 받고 있죠. 직전 저항 지지 라인을 한 방에 뚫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안전빵으로 가실라 하시는 분들은 천삼백삼십 원 돌파 후에 매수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가는 거 보고 올라타시고 조금만 먹고 나오면 되죠. 내일 시세를 주면 저 가격에 한번 노려보세요. 내일 안 튕구면 바로 사망이죠. 요렇게 해서 내려와가 요렇게 가든 요렇게 가든 합니다. 일단 내일 자리가 얘는 중요합니다. 갭으로 밑으로 찍으면 상승의 힘이 훨씬 빠지겠죠. 자, 지켜보시고 접근해 보세요. 자, 그리고 어제 얘기한 폴더블 세경이, 파인, 케이에이치, 바텍 요 세 개는 오늘 안 뿜었습니다. 허나 자리 이탈은 없습니다. 내일 그대로 다시 타점 기다려가 노려보세요. 어제하고 오늘하고 상황이 달라진 게 없습니다. 단지 하루 늦어서 졌을 뿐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현대차 관련 아진, 구영 잘 지켜보세요. 감사합니다.